아니 얘 뭐, 아이씨.
자, 안녕하세요. 미스터 송충입니다.
어 진짜.
자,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닌자 파쿠르라는 맵을 할 건데요. 이거는 킹기가 아니라 그겁니다. 이런, 예를 들어서 칼 잡고
자, 이렇게 칼로 네. 어, 안녕하세요.
나 어디서 봤지?
오, 저기 보이요? 저기 보여요?
이렇게 막 칼을 휘두르고 다니는 게임입니다.
저기 도돌목 이렇게
우와, 우와, 너냐? 아니네. 자, 다른 사람들이 저를 죽일 수 있고요.
이런다.
오른, 오른쪽 명단에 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더블유 더블유. 저와, 저와 친구가 되고 싶으시면 로블록스에서, 아니면 같이 팬, 방송을 나오고 싶다면 이, 이 닉네임을 검색해주세요.
옷이 뭐야?
자, 이제부터 꼼수 들어갑니다.
네, 저도요.
자, 이 표창, 이 단검은 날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창, 하고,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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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꽂혀요. 이래서 이 나무에, 아우 진짜 저걸 어떻게 하냐.
미스터 송충이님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사실.
아! 어, 저 바나나 뭐지? 어, 저거 방금 저거 기분 나빴는데 저 바나나, 어, 저 바나나 뭐지?
아, 번호는 바나나 같아요.
어.
어,
네요. 그래서요.
오케이.
저기서
미스터 송충이님 어디 있어요?
안 알려주죠. 얍삽수를 쓰고 있습니다. 어! 어! 으이씨, 저 바나나. 저 먹고 싶다, 저거. 응.
송충이님 찾아간다. 옷이 뭐야? 한 명 죽었습니다.
자, 이때쯤에
다시 한번 시작하죠. 옷이 뭐야?
오드 가까이 오면 안 보게 하고 바로 일 번을 눌러서 헤헤헤헤.
피가 얼마 없으니까 맛을 맛 맛있게 가서 지금이다!
음, 피, 피 꽉 찼습니다.
아, 아니 뭐야. 별로 안 맞았네. 오케이.
<laughs> 일로와. 얘들아? 아, 맞다.
에, 에.
사실 그 사실을 설명 안 해드렸군요. 이렇게 loading map new in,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맵이 막 바뀌는
시간 맵이 바뀌는 건데, 어, 미스터 송충이님 저기 있는데.
어? 분신술! 케인, 어, 여기 제가 조, 제일 좋아하는 맵입니다.
저도요. 이, 여기 여기에 들어가서 나오는데,
자, C를 누르면 분신술이 활성화되고요. 분신술을 하면,
C랑 E 같이 누르면 분신술이 활성화됩니다.
네, 맞습니다.
어, 누가 죽였어요?
어, 내가 죽였다. You killed L, 어.
아니, 엄청 잘하는 애 있거든요? 여기.
아하, 그러면 광장에 가가지고요. 그걸 하면 되겠네. 분신술을 하면, 헤헤헤헤. 아무것도, 어.
자.
방금 뭐였지? 으! 튀어! 아, C를 안 눌렀어. 아, 이거 C. 아, 이게 분신술이 쿨타임이 있거든요. 아, 저거 또 다른 나다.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아니, 이거. 이렇게, 어.
오케이. 아! 아, 저 바나나 진짜.
저 바나나를 또 죽였어요?
아, 진짜 저 바나나. 어우, 짜증나네. 킬데스, 저 킬이, 이, 어, 너, 너, 너 죽었어. 오케이. 저, 아, 진짜 저 바나나 저 인형이었어.
죽었어, 씨.
아우, 진짜. 어, 나중에 저 바나나 꼭 죽일 거야.
어씨. 아니, 얘 끝까지 쫓아다녀요?
어라!
얘가
미리 문신술을 해두고 있다가, 불, 잠시, 아니, 이거 아니지.
자.
잠시만 해두고, 튀겠습니다.
미스터 송충이. 미스터 송충이.
케니? 와, 삼, 쓰리 킬인데, 한 번밖에 안 죽었네.
오케이. 그리고,
오! 으! 멍청이네.
여기 하나 보인다.
어, 잠깐만.
유성충이님 보이는데? 그러네? 저기 있다.
안 돼! 잠깐만, 진짜 나를 찾아버릴 건가? 일단은, 폭탄 들고 뛰기!
저랑 대결 한판 뜨죠?
아! 넌 왜 끼어드는데?
얘 엄청 빠른 애예요. 아, 얘 죽여야지.
C를 누르고 준비하고 가자. 일로 와, 다 일로 와, 다 일로 와.
아, 재밌다, 재밌다.
으, 아, 아우 진짜 저거 한 방 맞아 또 죽네. 흠, 내가 저렇게 도망치는 저격. 오케이. 와, 너 일로 와. 오케이. 위기 상황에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서 버티다가 딴 데로 슈. 바나나가 날 봤을 텐데.
오케이, 나 바나나 죽였다.
오케이, 잘했습니다. 대신에 당신은 안 죽여드리죠. <laughs> 네.
이, 저놈이다.
아유, 진짜.
어, 어디 갔지? 저놈이다. 오케이. 내가 선생님 꼭 죽였다.
<laughs> 그것도 모르나요? 안 보여요, 저? 와, 저걸.
아, 내가 몰라서. 이 물병은 강화시켜주는 물병입니다.
얼른, 얼른 가. 얼른 가라고. 아, 빨리 가라고.
아, 에이치피 다 회복이네.
얼른 가. 오!
오케이.
아우, 진짜.
성충이 씨 죽였습니다.
아, 너 진짜. 너무하다. 저 어렸을 때 이거 많이 했었거든요? 백 킬까지 간 적 있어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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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칼 휘둘르는 거 보니까 진짜다!
이게 몇 개야?
으.
아니, 방금 누구냐?
나지. 누구겠냐.
아,
<laughs> 도망간다, 저기, 저기. <laughs> 으, 저 바보. 펑! 아유, 저거.
안 맞지.
아니, 뭐해?
후, 후.
아니, 송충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푸, 후. <laughs> 오, 오, 씨. 오, 씨, 씨, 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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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빨리 내와. 어, 너?
오케이.
아.
소리는, 소리는 지르지 마세요, 제발요. 오케이, 나이스. 복수가스 됐다. 오, C를 누르고, E를 누르고, 폭탄을, 아니, 폭탄이지.
야, 아, 있었는데. 물약. 혹시 물약 있으세요?
<laughs> 아니, 그걸 나한테 왜 물어봐.
<laughs> 여기다! 짜자자자자자. <laughs> 아니, 저, 아니, 진짜.
일단 분신술 준비를 해놓고.
어? 다시 하는데.
오, 하늘. 하늘? 사이스?
하늘, 아이스.
오!
자, 이제 감맥으로 바뀔 겁니다.
강이 아니라 정글 아니야?
아, 밑도 좋아하는 게 있어.
너 알아.
그래서 싸움이 많이 벌어진다고.
후후, 후후. 내가 모든 걸 다 안다구.
그럼 전 어디 있는지 아세요?
아니요. <laughs> 그걸 내가 어떻게 안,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모든 걸 다 안다면서.
다. 아, <laughs>
오케이.
C 준비해놓고.
저기 있다.
헛! 난 피했죠.
저기 있다. 바로 저기 있다. <laughs>
날 죽여봐라. <laughs> 어차피 그건 분신술일 테니까.
아니.
<laughs> 내 분신술이 터졌구만.
어, 맨날, 맨날 같이 싸우던 대로 오세요. 저 저기 있을게요.
아, 싫어요. 뭘, 일로 봐, 봐봐, 퐁!
여기 있다.
아,
아니, 왜 이렇게 잘 뛰어? <laughs> 뭐야, 싸운다니까. 아니, 뭐야. 아니, 이게 둘이야.
분신이었지.
아니, 왜 이렇게 잘 뛰어, 사람.
에이, 진짜 바보. 아니, 분신술이 뭐가 그렇게 위대하다고 저러는 거야. 아니, 너도 분신술 쓰세요. 어, 진짜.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이, 아이, 무신들 뭐야, 쟤.
<laughs>
저기 있다!
진짜. 아우, 진짜 저거.
예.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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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오, 진짜. 오, 끈질기네. 오, 진짜 끈질기네.
저 찾아보세요.
에, 싫어요.
이건 뭐야?
자, 여기서 죽으면 바로 방송 <laughs> 끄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여기 죽으면 바로 방, 어, 어, 저기 있다.
벌써 십이 분이나 지나네. 어. 죽여봐, 분신술이니까. <laughs> 저 절대 안 죽일 것 같은데요.
저는 여기에서 이제 형을 합니다.
아, 너 설마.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넌 속았다, 이미. <laughs> 아니네. 안 속았네. 어, 저거 나, 너로 나 죽일 것 같은데. 여기 있어! 와, 진짜 저거 해도 안 속아? 으, 진짜. 이거, 이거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펑! 아!
조심해. 어, 내가 죽인 거야.
와, 연속키라고, 아, 맞다. 방송 끄기로 했지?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오케이, 물약 얻었다.
<laughs> 진짜. 응. 자, 오늘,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